내가 지금 이런 걸 만들 거야. 먼저 밀가루를 넣고 그 다음에는 사과. 내가 참지 못하고 한 입 먹었네. 이제 계란 두 개를 깨틀에 넣어야지. 향긋한 딸기를 집어넣고 그리고 제과용 토핑가루야. 여기에 새우를 추가하고 초콜릿 소스를 집어넣는 거지. 그 다음에는 우유와 코카콜라야. 음, 브로콜리. 그래, 조리법에 이게 있었지? 어, 이런. 왜 아무것도 만들어지지 않는 거야? 무슨 일이야? 왜 이래? 난 너무 배가 고팠어. 하지만 아무것도 만들 수가 없어. 잠깐만 뭘 해야 하는지 알겠어. 요리 챌린지를 시작하자. 여긴 어디야? 무슨 일이지? 여러분은 Multi Do 채널에 왔습니다. 기대하세요. 즐겁고 아주 맛있을 거예요. 뭘 만들어줄까, 손녀? 난 닭다리 먹고 싶어. 그래, 어려울 것 없지. 내가 원하는 것은 다 만들어줄게. 어, 뭘로 만드는 거지? 뭐가 아니고 이거야. 페이지가 닭다리를 원하잖아. 이 양념가루와 야채를 이용한 최고의 닭고기 요리를 알고 있지. 유익하고 아주 맛있는 음식이야. 닭고기에 양념을 잘 한 다음에는 야채를 준비해야 해. 이 음식의 비밀은 야채를 많이 넣을수록 더 맛있게 만들어진다는 거지. 야채를 모두 잘 씻은 다음에 큰 조각으로 잘라야 해. 큰 조각으로 먹으면 입이 즐겁지. 그런 다음에는 요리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야. 모든 야채를 닭 안에 집어넣고 닭 안에서 야채가 그대로 익는 거지. 다른 야채를 이용해도 좋고. 마찬가지로 감자와 당근도 모양대로 잘라서 구워주는 거지. 그냥 고기와 별도로 요리하는 거야. 오, 할머니가 예쁘게 만들었어. 이젠 이걸 잘 데워진 오븐에 넣고 닭고기가 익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다. 음, 이런 닭고기는 마음에 들지 않아. 케이에프씨는 전혀 다른 말이지. 이건 특별하게 더 맵게 만들어야지. 타바스코 소스와 치토스를 추가해서. 어, 이 병은 너무 작아. 빨리 끝나버렸네. 이제 닭다리에 튀김옷을 입힐 거야. 중요한 것은 봉지를 잘 흔들어야 해. 치스가 골고루 잘 묻을 수 있도록 이렇게. 그런 다음에는 튀김 종이를 씌운 용기 위에 닭다리를 가지런히 올려놓는 거야. 오븐에 구울 수 있도록 이렇게 모든 닭다리를. 어, 무슨 일이지? 요리하기 전에 닭고기를 잘 두드려야 돼. 힘을 다해서 두드리면 닭고기가 부드럽고 맛있게 되지. 자, 이제 요리하면 돼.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익을 때까지 닭고기를 골고루 익혀주는 거야. 아, 정말 맛있는 닭고기가 닭 요리가 만들어질 거야. 그건 두고 봐야지. 오, 냄새 죽인다. 이것 좀 봐. 내 혼자 든 멋진 요리를. 그래, 할머니가 요리를 아주 잘했어. 음식을 내기 전에 기름을 발라야겠지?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난다. 어서 먹으라고 손짓을 해. 웃지 마. 이건 내 손녀 페이지를 위한 거야. 네 닭고기나 만들어. 만들고 있어요. 닭다리를 오븐에 넣을 시간이야. 정말 예쁘게 만들어졌어. 오, 맵다. 괜히 세상에서 가장 매운 타바스코 소스를 너무 많이 넣었네요.
오, 우와, 내 닭다리가 다 익었어. 이제 이건 내가 할 수 있겠어. 이걸 케이에프씨 통에 담아야지. 케이에프씨 가게에서 나온 것처럼. 됐어. 난 다 준비됐어. 다만 예쁘게 음식을 내가기 위해서 마지막 작업이 조금 남았어. 자, 이제 닭고기가 아주 맛있어 보인다. 맛있게 먹어. 에, 먹어봐, 소녀야. 다양한 음식을 만들었네. 어떤 것부터 시작하지? 이 닭가슴살부터 시작해봐야겠다. 이건 소스와 같이 먹어야 하는 건가? 맛있는 냄새가 난다. 냄새도 좋고. 뭐라고 해야 할까? 아주 맛있어. 마음에 들어. 계속 먹어봐야지. 드디어 먹는다. 케이에프씨 닭다리. 이럴 수가. 음, 케이에프씨에서 배달한 것처럼 보여. 오, 왜 이렇게 매워? 어떻게 해야 하지? 너무 끔찍해. 어, 뭔가 먹어야겠어. 어, 다른 닭고기가 있어. 휴, 됐다. 음, 이건 정말 부드럽다. 그래, 이것이 가장 맛있는 닭고기야. 이번 라운드에서는 이게 이겼어. Yes, 할머니가 이겼지. 내 손녀가 내 음식을 다른 것보다 더 좋아할 줄 알았다고. 내 손녀에게 맛있는 걸 먹어야 해. 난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어요. 여러 가지 맛의 아이스크림. 되겠어? 뭐? 아이스크림? 그걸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어요, 할머니. 인터넷에서 찾아봐야지. 난 내 요리책에서 찾아봐야겠다. 아, 초보들. 아이스크림은 크림으로 만드는 거야. 여러 가지 맛을 만들기 위해서 크림을 몇 개의 용기로 나누어서 거품을 내야 해. 첫 번째는 딸기 맛이 될 거고, 크림에 딸기를 집어넣고 핸드믹서로 모두 섞어주는 거야. 믹서가 딸기를 잘게 갈아주고 크림은 되죽한 크림으로 만들어줘. 그리고 구성 자체가 아름다운 색감으로 만들어주지. 이건 초록색으로 만드는 거야. 초록색은 키위를 넣고 만들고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아이스크림을 만들 초록색 크림을 얻을 수가 있어. 보라색 크림을 얻기 위해선 블루베리를 넣고 정말 예쁘겠지? 여기에 방법이 없는 것 같아. 하지만 할머니가 다 알고 있을 거야. 생각해봐요, 흰 곱슬머리 공주님. 어, 알겠어. 이건 얼음 만드는 틀을 이용할 수 있겠어. 모든 칸에 딸기와 블루베리를 넣고 우유를 부어주는 거지. 우유와 딸기가 덮어줄 거야. 모든 칸에 막대를 꽂아주면 그럼 이 틀에서 아이스크림을 꺼내기가 더 편안해지지. 그리고 먹는 거야. 그래, 다 됐어. 이제 아이스크림을 냉동고에 오랫동안 넣어두는 거야. 정확히는 우유가 얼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하지만 그럴 만한 가치가 있을 거야. 오, 드디어 찾았다. 틱톡에서 편하고 간단한 방법을 찾았어. 나에게 아이스크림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것은 다 있어. 그리고 이 방법보다 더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냈어.
음식용 지퍼백에 엠앤엠 사탕과 우유를 집어넣는 거야. 이제 단단히 잠궈야지. 지퍼백을 하나 더 가지고 이 안에 얼음을 집어넣는 거야. 아이스크림을 만들기 위해 만든 지퍼백을 안에 넣고 그 위에 얼음을 또 채우는 거지. 이제 지퍼백을 닫고 잘 흔들어주는 거야. 음악 소리 같지? 이게 무슨 소리니? 틱톡에 나온 방법을 확인하는 중이에요, 할머니. 같이 해보죠. 이거 재미있는데? 무슨 일이야? 좋아. 장난치고 있으라고 해. 내가 이길 기회가 더 많아지는 거니까. 이제 드라이 아이스를 넣고 갈아줘야 해. 드라이 아이스 연기가 나오고 있어. 이럴 수가. 무슨 일이야? 왜 여기가 이렇게 추워졌지? 어, 모두 베티의 조리법 때문이야. 내가 옳게 지적했어, 벤. 난 고급 조리법으로 요리를 하지. 난 아직 끝나지 않았어. 모든 용기에 드라이 아이스를 하나씩 집어넣어야 해. 크림이 굳어서 단단한 덩어리가 되었어. 이걸로 동그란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야. 이것 봐. 내가 만든 아이스크림은 페이지가 그린 아이스크림과 똑같이 생겼지? 이게 진짜 전문가가 아니겠어? 이제 아이스크림을 내놓기 전에 딸기와 블루베리 그리고 여러 가지 토핑으로 꾸미고 초콜릿 시럽을 뿌리면 돼. 다 된 것 같아. 할머니도 다 준비됐어. 물론 이건 수준 높은 음식은 아니야. 하지만 이 작고 귀여운 아이스크림을 좀 봐. 아, 너무 예쁘게 만들어졌네. 잘 됐는지 궁금하네. 좋아. 만세. 잘 됐네. 아주 좋아. 이제 먹어봐야겠어. 와, 정말 멋지다. 이건 뭐지? 이건 그냥 지퍼백 안에서 먹어야 할 것 같은데? 그래, 먹어보자. 보기엔 별로지만 음, 나쁘지 않게 만들었네. 정말 이상한 아이스크림이야. 이런 것은 처음 봐. 음, 이건 그냥 얼음 조각이잖아. 전혀 달지도 않아. 어, 드디어 너에게까지 왔네. 믿기지 않게 예쁜 아이스크림이야. 내가 꿈꿔왔던 가장 맛있고 예쁘고 멋진 아이스크림이야. 정말 맛있다. 조심해, 페이지. 아이스크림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얼어버릴 수가 있다고. 감기 걸려. 그런데 내 말을 듣지 않는 것 같네. 제가 하는 말을 들었어? 그래, 내 아이스크림이 가장 맛있대. 내가 이겼다. 자, 주인공들이 새로운 과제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에는 페이지가 식사를 하고 싶어 하네요. 난 mac and cheese를 먹고 싶어. 치즈를 더 많이 먹는 것은 아주 좋아해. 문제없어, 페이지. 내가 좋아하는 대로 만들어줄게. 그런데 식당에서는 아무도 mac and cheese를 내놓지 않아. 우리는 파스타를 요리하지. 그리고 나는 이탈리아 마카로니를 이용해서 만들 거야.
시간을 맞춰뒀어. 마카로니를 아주 적당하게 익게 하려고. 잘 봐, 젊은 아가씨. 뭘 하시는 거예요? 파스타를 자르면 안 돼요. 이걸 어떻게 삶는데? 네 방식대론? 이거 냄비에 들어가지도 않아. 휴, 겨우 집어넣었네. 시계를 맞춰두는 걸 <laughs> 잊을 뻔했네. 자, 중요한 것은 알람 시계 소리를 잘 듣는 거야. 마카로니가 익는 동안 뭐라고 했지? 뜨개질이 좋겠다. 페이지를 위한 따뜻한 목도리를 만들어야지. 난 어떻게 하지? 이걸 어떻게 요리하는지 몰라. 다행히 포장에 요리법이 적혀 있어. 자, 여기에 적혀 있기를 냄비를 가지고 여기에 부어서 요리를 하는 거야. 음, 다 알겠는데. 여기에 마카로니를 넣어야 하나? 이런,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닌가? 너무 많이 집어넣었어. 오, 이건 실수였어. 마카로니가 붙지 않도록 잘 저어야 해. 됐어. 이제 물을 따라내고 마카로니를 접시에 담으면 돼. 필요 없는 물이 빠지도록 이걸 털어줄 거야. 이게 무슨 소리지? 오, 마카로니가 삶아졌네. 됐어. 뜨개질 하는 것은 치워두고 시작한다. 너 뭐라고 하는 거야? 어, 베티, 음식을 내놓는다고? 그래, 그녀를 위해서 할머니가 좋은 치즈를 가져왔어. 손녀가 치즈를 많이 넣어달라고 했지? 그래서 넣고 있어. 나와 페이지는 그냥 mac and cheese를 좋아해. 이건 우리가 좋아하는 요리법이야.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치토스를 잘게 가루내서 삶아진 마카로니 위에 뿌려주는 거지. 그런 다음에 잘 섞는 거야. 할머니, 치즈를 갈다가 자는 거예요? 오, 내가 잠이 든 것 같네. 괜찮아. 페이지가 치즈를 많이 넣어달라고 했으니까. 얘가 좋아할 것 같다. 내 보석, 내 보물. 프랑스산 곰팡이 핀 파란 치즈. 멋진데? 우, 어디서 나는 냄새야? 어, 끔찍한 냄새야. 당신들은 아무것도 몰라요. 이건 수준 높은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라고요. 이게 마카로니의 맛을 아주 풍부하게 해줄 거예요. 맛뿐만이 아니라 특별한 색을 나게 하죠. 깨끗한 이탈리아의 남쪽 바다에서 가져온 신선한 새우와 체리토마토를 올려주면 이게 진짜 제대로 된 이탈리아 파스타죠. 그렇게 생각해? 그냥 치즈를 올린 마카로니보다 더 맛있는 것은 없어. 마카로니가 안 보일 정도로 치즈가 많을 때는 완벽해. 난 치토스를 이용해 mac and cheese를 만들었어. 음, 너무 좋아. 페이지가 먹어보면 분명히 좋아할 거야. 와, 만세. 여러 가지 음식이 만들어졌어. 뭐부터 시작해야지? 이거야. 난 치즈를 너무 좋아하니까. 응? 뭐야? 할머니, 내 음식 안에 뭔가를 잊어버린 것 같아요. 마카로니 안에 있는 털실은 먹을 수 없잖아요. 이게 뭐예요? 음, 이 마카로니 정말 이상한 냄새가 나네. 뭘로 만들었는지 궁금한데? 왜 초록색이지? 분명히 이런 것은 아직까지 먹어보지 못했어. 그래, 먹어보자.
오, 역겨워. 나를 토하게 하려는 거야? 이게 가장 맛없는 마카로니야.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정말 최악이라고. 이건 그렇게 형편없지 않기를 바라야지. 오, 좋아. 먹어보자. 이건 치토스 맛이야. 난 정말 마음에 들어. 정말 맛있네. 그래, 난 이 마카로니를 일 등으로 뽑을래. 만세. 그래, 페이지. 네가 좋아할 줄 알았어. 내가 이겼다. 새로운 과자야. 이건 뭐야? 깜짝 선물이 들어있는 킨더 계란 초콜릿? 이럴 수가. 이걸 어떻게 만들 수 있지? 한번 만들어 볼 필요가 있어. 하하, 이건 아주 간단하지. 자, 나에게 필요한 건 이거 하나, 이거 둘, 이거 셋, 이거 이거. 좋았어? 음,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지? 물론 당연히 이렇게 해봐야지. 아니면 이렇게? 어, 안 돼. 어, 할머니의 계란은 끝이 깨져서 흘러내리는 것 같은데요? 이제 어떻게 해야죠? 음, 당연하지. 좋은 생각이 있어. 나머지 계란을 쏟아내고 껍질은 남겨두는 거야. 이건 아직 우리에게 필요해. 이제 젤라틴에 물을 조금 섞어야겠지? 여기에 키위 한 조각을 넣고 잘 섞어줘야 해. 그 다음에는 이걸 여러 가지 색깔로 만들어야 하고. 와우, 여러 가지 예쁜 색깔이 만들어졌어. 이제 이걸 주사기에 집어넣는 거야. 이렇게. 아주 좋아. 이제 우리에게 계란 껍질이 필요해. 여기에 여러 가지 색깔의 액을 순서대로 집어넣는 거야. 아주 좋았어. 그리고 베티는 별로 감동이 없나 봐. 내가 지금 여러분에게 보여줄게. 깜짝 선물이 들어있는 계란 초콜릿이 뭔지. 먼저는 하얀 초콜릿을 녹이는 거야. 이렇게 환상적인 초콜릿 크림이 만들어졌어. 이걸 세 개의 그릇에 각각 담는 거고 여기에 물감을 조금씩 넣어야 해. 아주 좋아. 하나, 둘, 셋. 이제 우리에게 계란 모양의 특별한 틀이 필요해. 여기에 초콜릿 크림을 집어넣고 조금 흔들어주고 이제 식혀주기만 하면 돼. 열어볼까? 오호, 그래, 이거야. 그리고 이 안에 휘핑크림과 다른 재료를 집어넣고 닫는 거지. 좋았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달걀 초콜릿이 만들어졌어. 음, 그럼 나도. 이제 껍질을 벗기고 어떻게 되는지 봐야 할 시간이야. 그래. 내 디저트를 벤이 더 좋아할 것 같은데 이 예쁜 것을 좀 봐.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엠마, 너 뭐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음, 엠마, 네가 뭘 벤에게 보여줄지 어서 생각해야 할 것 같은데 시간이 거의 남질 않았어. 우와, 이건 계란 속에 들어있을 가장 좋은 깜짝 선물일 것 같다. 아니면 풍선 안에 그녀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누가 알고 있나요?
뭐야? 누텔라? 엠마가 왜 누텔라로 이 풍선을 덮고 있는 걸까? 질문이 너무 많네. 한 가지 정확한 것은 누텔라를 바른 풍선도 맛있어 보인다는 거야. 이것이 다 무엇을 의미하는지 <laughs> 아는 것도 재미있고. 이제 마지막 작업이야. 달콤한 토핑가루? 이건 모두 먹을 수 있는 거지. 자, 시간이 다 됐어. 이제 벤이 선택할 시간이야. 드디어 먹는 건가? 이것부터 시작해야지. 와우, 여러 가지 색깔이야. 이건 젤리야? 젤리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하지만 나쁘진 않네. 자, 이건 또 뭐지? 와, 휘핑크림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네. 좋아. 그리고 초콜릿은 입안에서 살살 녹는다. 정말 끝내주네. 와, 디저트 정말 크다. 이럴 수가. 오, 뭐야. 와우, 엠마, 이게 모두 속임수였단 말이야? 그래도 안에 있는 선물은 진짜네. 하지만 이건 승리를 위해서는 뭔가 부족하다고 하는 것 같아. 누가 이겼어, 벤? 당연히 승리는 베티야. 만세, 분명히 확실한 승리야. 브라보. 세 번째 과제는 뭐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도너츠야? 아주 좋지. 우리 참가자들이 도너츠 만드는 경험이 충분하기를 바라봐야지. 그리고 그들의 요리 능력으로 우리를 감동시킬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지. 베티는 확신 있게 반죽을 준비하기 시작했어. 물론 전문가에게는 이런 것을 준비하는데 별 어려움은 없지. 이제 이걸 잘 섞어주고 있네. 아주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반죽이 거의 다 준비됐어. 이제 조금 남았지. 커다란 반죽을 작은 여러 개의 반죽으로 나누고. 잠깐, 베티가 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그녀가 도너츠를 여러 개 만들려고 하는 건가? 음, 이제 그녀가 반죽의 색을 추가하고 있네요. 그래요. 반죽을 조금 더 치대야 해. 이제 필요한 것은 반죽을 펴주는 거야. 밀대로 반죽을 잘 펴줘야겠지? 이렇게. 음, 이제 모든 것을 잘 알겠어. 다른 색으로 칠한 반죽도 이렇게 밀대로 밀어주고 서로서로 위에 쌓아주는 거야. 이제 이걸로 커다란 무지개 도너츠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거지. 정말 멋진 생각인데? 그리고 이렇게 말아주는 거야. 베티, 정말 예쁘다. 이제 굽는 일만 남았어. 오, 사과 정말 싱싱하다. 난 이게 필요해. 할머니는 뭐 하려고 사과를 자르는 거지? 해, 우리 주방에 도둑이 나타난 것 같은데? 엠마, 차라리 내 음식을 만드는 것이 좋겠어. 조심하세요, 할머니. 엠마가 당신의 재료를 다 먹고 있어요. 그래요. 도둑을 발견한 것 같네요. 이 도둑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생각해야겠어. 어, 그래. 이 도둑을 혼내주는데 오래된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지. 기다려, 엠마. 이제 사과의 달콤한 맛 대신에 신선한 양파의 쓴맛이 너를 기다리고 있다고.
뭐야, 오, 정말 끔찍해. 이 속임수가 엠마를 조금 정신 차리게 했을까요? 헤이, 정신 차려, 엠마. 넌 오래전부터 네 도너츠를 만들어야 했다고. 음. 너 뭐 하는 거야? 도너츠의 모양을 만드는데 아주 재미있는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제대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휘핑크림을 여기에 뿌리고 나쁘지 않은데? 맛을 추가하기 위해서 그 위에 사탕을 조금 뿌려주면 그래, 아쉽게도 조금밖에 없네. 괜찮아, 이것도 좋아. 이제 엠마가 다시 편안하게 핸드폰을 보고 있네요. 할머니의 도너츠는 어때요? 우리 할머니가 사과 조각을 꼬치에 꽂아서 반죽에 집어넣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이걸 모두 뜨거운 기름 속에 집어넣는 거죠. 몇 분이 지나면 와, 정말 정말 맛있게 보인다. 여기에 초콜릿 시럽을 뿌려주면 완성된 것 같네요. 와, 우리 셰프가 거의 다 만들었어. 정말 크고 예쁜 도너츠야. 베티가 이걸 절반으로 자르고 있어. 그녀는 도너츠 속을 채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오, 크림이 아주 많다. 토핑가루를 조금 뿌리면 정말 최고로 멋진 도너츠가 완성됐어. 이제 그 위에 나머지 절반을 덮어주면 다 된 것 같은데? 이럴 수가. 헤이, 엠마. 우리 벌써 시작하고 있어. 아, 그래. 벤, 맛있게 먹어. 세 번째 테스트에서 누가 이겼을까요? 벤은 베티의 도너츠부터 시작하고 싶은 것 같네요. 와, 이건 정말 크다. 이 안에 크림이 이렇게 많아? 이건 너무 큰 것 같은데? 그리고 크림도 너무 많이 들어있어. 이 도너츠 정말 맛있었어. 좋아. 이제 엠마 도너츠 차례네. 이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네. 맛을 봐야겠지? 이것도 나쁘지 않아. 하지만 승리하기 충분한가? 드디어 할머니 도너츠야. 자, 벤, 뭐라고 할 거야? 좋아. 분명히 마음에 들었어. 이제 우리의 승자가 결정했어. 축하해요, 할머니. 이건 충분히 우승할 만해요. 만세! 오, 고마워, 손자. 댓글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식을 적어주세요. 다음번 음식 챌린지에서 우리 주인공들이 그 음식을 만들지도 몰라요. 멀티두에서 곧 다시 만나요. 안녕.